어느 농장에서 작년에 쌀과 보리를 합해서 800kg을 생산하였다고 합니다. 자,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쌀의 생산량이 2% 증가했고 보리는 3% 증가하여 전체적으로 21kg이 증가하였다고 할 때 올해 보리 생산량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저는 작년에 쌀의 생산량을 x kg 그리고 보리의 생산량을 y kg이라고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작년에는 x 더하기 y를 한 게 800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실 수 있고요. 자, 이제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2% 증가, 3% 증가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 주시면 되겠죠. 자, 증가했기 때문에 100분의 2 곱하기 x 더하기 자, 100분의 3 곱하기 y를 한 값이 전체적으로 21kg만큼 증가했다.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지금 보이는 두 번째 식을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저는 2x 플러스 3y는 2100이다. 이렇게 두실 수 있을 거고요. 위쪽에 보이는 식을 2배해서 우리는 2y가 1600이다. 이렇게 식을 정리하신 다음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y는 500이 될 거고요. 정리해 주시면 x는 300이 되는 것까지 보실 수 있겠네요. 따라서 작년에 쌀은 300kg, 보리는 500kg 지금 생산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정답으로 올해 보리 생산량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보리는 지금 y kg 작년에 생산했는데, 즉 500kg 생산을 했죠. 자, 거기에다가 3%가 증가되었습니다. 즉 500 곱하기 100분의 3을 더해 주셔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500에다가 더하기 15이므로 515kg이 정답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